안녕하세요. 대한축구협회입니다. 팀 등록 담당자님들을 위한 기본 매뉴얼을 안내드릴게요. 등록 담당자님들이 알아야 할 7가지. 시작해볼까요? 10분만 투자하면 등록 할아버지가 와도 어렵지 않아요. 영상이 조금 빠르게 느껴지시면 일시정지 버튼을 눌러 천천히 확인해주세요. 그리고 자료는 조인KFA 공지사항에서 다운받으실 수 있으세요. 공지사항 검색란의 검색어는 7가지로 검색하시면 쉽게 찾으실 수 있어요. 그럼 시작하니까 눈 크게 뜨시고 자, 출발할게요. 팀 등록 담당자님들께서 팀 관리를 진행하실 때 영상을 띄워놓고 하시면 효율성 보장 500%예요. 속는 셈 치고 잘 따라와 주세요. 효율성 진짜로 보장드려요. 첫 번째는 팀 등록 담당자 등록이에요. 팀 등록 담당자는 매년 최초 팀 아이디로 로그인할 때 우선적으로 입력하게 되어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매년 새롭게 등록하게 시스템이 맞춰져 있어요. 팀 등록 담당자는 올해 최초 팀 아이디로 로그인 후 입력하시면 됩니다. 이때 팀 등록 담당자 단체 위임장은 반드시 첨부하여 업로드하셔야 해요. 단체 위임장 양식은 조인KFA 공지사항 검색란에 위임장을 검색하여 다운받으신 후 작성하시면 됩니다. 팀 위임장은 도장이 있으시면 직인 도장을 꼭, 도장이 없으시면 대표자 사인도 가능하니 어려워하지 마세요. 만약 팀 등록 담당자를 변경을 희망하신다면 조인KFA 공지사항 검색란에 변경이라고 검색하여서 팀 등록 담당자 삭제 신청서를 작성하여 해당 시도협회에 제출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삭제 처리 후 재로그인할 때 새롭게 등록 담당자를 입력하게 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팀 비밀번호 변경입니다. 조인KFA 공지사항 검색란에 삭제라고 검색하셔서 비밀번호 변경 신청서를 다운받아 작성해주세요. 그리고 해당 시도협회에 제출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이러면 곤란하지만 팀 아이디와 비번을 몰라서 방황하시면 대한축구협회 등록팀으로 전화주세요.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두 번째는 팀 정보 입력이에요. 이건 전문팀에만 해당됩니다. 팀 상세 정보에서 팀의 정보를 매년 입력하셔야 해요. 이 중에 팀의 법인 정보를 입력하지 않으면 선수 등록이 안 되세요.
그리고 팀 정보 입력하실 때 빨간 별표는 반드시 입력하셔야 해요. 꼭이에요. 방법은 팀 관리 누르시고 상세 정보 들어가세요. 그리고 법인 정보 입력을 눌러 사업자 등록증을 꼭 넣으셔야 합니다. 사업자 등록증 검색이 안 되시면 직접 스캔본을 올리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팀 상세 정보가 제대로 입력되지 않으면 선수 등록이 불가해요. 전문팀 등록 담당자님, 다시 한번 체크 부탁드려요. 그리고 팀 사진 넣는 것도 잊지 마세요. 세 번째는 선수 등록과 탈퇴 승인 방법이에요. 그럼 선수 등록, 승인부터 알아볼까요? 전문 선수와 동호인 선수 등록 승인은 방법이 동일해요. 먼저 선수를 등록하기 전 전문팀은 선수와 팀 지도자가 모두 의무교육과 서명서를 모두 이수하셔야 해요. 동호인 팀 선수는 서약서 2개만 체크하시면 됩니다. 동호인 팀 지도자는 교육과 서약서를 모두 이수하셔야 해요. 아직 안 하셨다면 교육과 서명서 이수 부탁드려요. 그럼 선수 등록, 승인 처리 방법 진행해 볼까요? 먼저 우측 상단 바둑판에 팀 관리를 클릭하세요. 우리 팀에 입단하려는 선수를 먼저 확인하셔야 해요. 그리고 선수단 선수 목록, 미등록을 클릭하세요. 등록 예정인 멋진 선수들이 보이시죠? 등록할 선수 이름을 클릭하여 필수 항목을 입력하셔야 해요. 먼저 사진과 개인정보를 수정하세요. 특히 사진은 증명사진을 권장합니다. 추가로 학생 선수는 키와 몸무게를 잘 입력해주세요. 대학생인데 아직도 초등학생 신체 정보가 입력되었다면 좀 곤란해요.
Nope.
사진과 정보가 입력되었다면 우측의 저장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선수의 필수 항목이 N에서 Y로 변경됩니다. 다음은 선수 목록 미등록에서 선수 이름 옆 네모 박스를 체크하신 후 승인 요청을 해주세요. 승인이 완료되었다면 해당 선수는 선수 목록 진행 중에 이름이 올라갑니다. 여기까지 완료되면 등록 절차는 끝이에요. 동호인 선수는 시군구협회, 시도협회 승인을 받아야 하고 전문 선수는 시도협회 등록 승인이 완료되면 2차 승인 끝. 마지막으로 통합결제창에서 등록비를 납부하면 우리 팀 선수로 등록이 완료됩니다. 우리 팀에 입단해줘서 고마워요. 선수 등록비 납부는 상단 통합결제를 클릭한 후 선수별 10,000원을 입금하시면 됩니다. 등록이 잘 되었는지 최종 확인 방법은 팀관리, 선수단, 등록 선수를 클릭하여 등록한 선수의 이름이 있는지 꼭 확인 바랍니다.
만약 학생 선수는 재학증명서 및 사진이 올바르지 않으면 시도협회로부터 반려될 수 있으니 참고 바랍니다. 시도협회에서 반려를 받으시면 반드시 초기화 버튼을 눌러 다시 선수 등록 미등록 상태로 이전시킨 후 다시 등록을 시작해야 합니다. 반려받지 않으시려면 사진과 재학증명서가 제대로 올라가 있어야 해요. 꼭 유의해주세요. 다음은 선수 탈퇴예요. 선수 탈퇴는 개인이 신청할 수 있으나 팀에서도 할 수 있어요. 탈퇴 방법은 우측 바둑판 클릭 후 팀 관리를 누르세요. 그리고 선수단 등록 선수를 누른 후 탈퇴 예정 선수의 이름을 클릭하세요. 마지막으로 우측 상단 탈퇴를 누르면 탈퇴 요청 끝. 최종 시도협회 승인 후 탈퇴가 처리됩니다. 혹시 팀 등록을 했는데 등록이 안 되셨다면 다음 사항이 다 완료되었는지 확인 부탁드려요. 지도자 교육 이수, 선수 등록 인원 확인, 팀 등록 매니저 등록 이상 총 3가지가 모두 완료돼야 팀이 등록이 완료되고 팀 등록비를 납부하실 수 있어요. 네 번째로 탈퇴 권한에 대해 안내해 드릴게요. 팀 등록 담당자님은 탈퇴 권한을 다음과 같이 갖고 있어요. 선수와 지도자, 그리고 임원을 탈퇴 처리하실 수 있는데요. 탈퇴할 수 있다고 함부로 막 누르시면 절대 안 돼요.
Nope.
선수, 지도자, 임원의 탈퇴 방법은 거의 비슷해요. 선수와 지도자는 시도협회까지 최종 승인되어야 탈퇴가 완료됩니다. 영상과 자료 보시면 탈퇴 처리는 쉽게 하실 수 있으시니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여기까지 잘 따라오셨죠? 다섯 번째는 사진을 포함한 정보 변경 안내입니다. 많이들 어려워하시는데 사진과 정보 변경, 그럼 시작해볼까요? 먼저 사진은 최초 선수 등록 시 등록 과정에서 잘 올려주실 것을 부탁드려요. 만약 사진을 잘못 올리셨으면 전문팀은 등록 기간 안에만 팀 등록자에 한하여 변경이 가능합니다. 방법은 팀 아이디 로그인 후 우측 상단 바둑판 팀 관리를 누르시고 상단에서 선수단 등록 선수를 눌러주세요. 그리고 선수 이름을 클릭해주세요. 여기에 사진 입력칸에 선수의 멋진 사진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사진은 증명사진을 권장드리니깐 얼굴이 잘 나온 사진으로 올려주세요. 미등록 선수는 선수 목록 미등록으로 들어가셔서 사진 변경 후 승인 신청을 하시면 됩니다. 이번엔 동호인 선수 사진 변경이에요. 동호인 선수의 사진 변경은 조금 달라요. 우측 상단 바둑판 팀 관리, 선수단 등록 선수 차례로 눌러주세요. 그리고 선수 이름을 클릭해주시면 왼쪽 사진을 변경하실 수 있어요. 더하기 버튼을 누르면 사진을 올릴 수 있어요. 여기서 사진을 변경하시고 우측 상단에 사진 수정 요청을 클릭하세요.
마지막으로 선수단 사진 수정 요청으로 이동하셔서 사진 수정 선수 이름을 클릭한 후 승인을 해주셔야 사진 변경이 완료됩니다. 어떠세요? 잘 따라오셨죠? 다음은 지도자 사진 변경이에요. 마지막으로 임원 사진 변경인데요. 임원 사진은 조금 불편하시더라도 해당 팀에서 탈퇴 후 재등록을 하셔서 신규 정보 입력 시 올바른 사진을 입력하시는 걸 권장드려요. 직급 변경도 마찬가지예요. 탈퇴 후 희망하시는 직급으로 재등록하시면 됩니다. 여섯 번째는 대회 출전을 위한 KFA 등록증, 일반적으로 말하는 AD카드, 대회 참가 확인증을 출력하는 방법 안내예요. 우측 바둑판 팀 관리 누르시고 상단의 증명서 출력 버튼 누르신 후 KFA 등록증, 임원 지도자 선수 중 출력을 희망하시는 분 체크하셔서 선택 완료를 누르세요. 그리고 발급 버튼을 누르시면 출력 끝! 무제한 발급 가능하니 마음껏 출력하세요. 마지막 일곱 번째로 등록의 최종 완결판 결제 안내예요. 팀 등록 담당자의 결제는 팀 등록비와 선수 등록비로 구분됩니다. 팀 등록비는 지도자, 팀 등록 담당자와 선수가 팀에 정상적으로 등록이 돼야만 등록팀으로 승인되어 팀 등록비를 납부하실 수 있습니다. 상단의 노란색 통합 결제를 눌러보시면 팀 등록비 결제 금액과 계좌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선수 등록비입니다. 선수 등록비도 팀 아이디 통합 결제 창에서 확인이 가능해요. 선수가 시도협회로부터 최종 등록 승인이 완료되면 선수 등록비 10,000원을 납부하실 수 있어요. 가상계좌가 발행됩니다. 만약에 등록기간 안에 선수 등록비를 입금하지 않으면 해당 선수는 미등록으로 처리되니까 등록기간 안에 등록비를 꼭 납부하셔야 해요. 많은 분들이 선수 등록비와 이적비를 헷갈려 하시는데요. 등록비는 선수가 최종 등록이 될 때 납부하는 거예요. 이적비는 전문 선수가 이적을 신청할 때 개인이 납부해야만 이적이 시작됩니다. 이 점 헷갈리지 마세요. 오랜 시간 잘 따라와 주셔서 감사드려요. 이상으로 팀 등록 담당자가 알아야 할 7가지였습니다. 올 한 해도 멋진 모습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